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민주당 설훈입니다. 한숙경 전남도의원 후보 선거사무실 개소식 축하합니다. 저도 참석했으면 좋았을 뻔했습니다만은 그냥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걸 용서하십시오. 어, 한숙경 후보는 지난번 대선 기간 동안에 참 열심히 우리 당을 위해서 애를 썼었습니다. 어, 민주당의 정신과 민주당의 가치를 가장, 가장 잘 이해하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선거운동을 해왔고 자기 역량 끝 이 순천의 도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. 그런데 특히 이 순천의 신대지구는 전국에서 가장 젊은 이 유권자들로 되어 있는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역에 걸맞게 한숙경 후보가 젊은 정치인으로 이제 여러분 앞에 선을 보이고자 합니다. 한숙경 후보가 갖고 있는 그 젊음과 그리고 이 워킹맘으로서 여성 청년 정치인으로서 틀림없이 여러분에게 좋은 정치를 선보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역시 같이 일을 해보니까 한숙경 정도면은 정말 좋은 정치인으로 커나가겠구나 하는 그런 이 확신을 받았습니다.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. 순천 이 신대지구 계시는 주민 여러분, 한숙경을 좋은 정치인으로 키워주십시오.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추천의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. 꼭 승리해서 민주당의 여성 지도자로 클 수 있도록 여러분이 뒷받침을 해주길 부탁하겠습니다. 여러분, 한숙경을 좀 키워주십시오. 부탁하겠습니다.